자, 사자성어를 듣고 먼저 양두구육 보겠습니다. 양양 머리두 개구 고기육. 그래, 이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제 뭐 양고기를 사러 갔는데, 그러니까 가게에 이제 양머리가 걸려 있어서 이제 이 가게는 양고기 파는 가게가 인가 보다 하고 들어갔는데 개고기를 팔게 되면 아주 이거 당황스럽겠습니다. 그와 같이 이게 이제 그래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 이게 바로 이제 양두구육 되겠습니다. 즉, 뭐랄까 선전하고 내용이 뭐랄까 서로 일치하지 않아서 이거 아주 이거 좀 곤란하겠습니다. 그래 해석 읽어보면은 그래 겉보기만 그럴듯하게 보이고 속은 변변하지 않다. 이럴 때도 그래 양두구육, 또는 선전하고 내용이 다를 때도 양두구육 쓰겠습니다. 그래 보통 이제 아주 옛날에 보면은 이제 막 그래 과일 같은 거 팔 때 이제 그래 상자나 뭐 자루 같은 걸로 사게 되면은 위에는 좋은 것이 있는데 밑에는 좀 뭐랄까 나쁜 것이 섞여 있다든지 이런 거 하면은 아주 이게 참 당황스럽겠습니다. 그래 양두구육, 내용하고 선전이 다를 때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개의 고기를 판다. 그래 양두구육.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이제 표리부동 보겠습니다. 그래 겉 표, 속리, 아닐 불 한가지 동. 그래 겉과 속이 그래 같지 아니하다. 그래 그래 속 다르고 겉 다르다 할 때 그때 표리부동 하겠습니다. 그래 표리부동 그냥 들으면 이것이 이제 의미가 잘 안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자로 이렇게 써주면은 좀 잘 알겠습니다. 아, 겉과 속, 그래 속리. 보통 이제 여기 옷, 그래 옷 의자인데, 그래, 옷 의자가 이제 다른 글자를 만들 때에는 그 사이에 이제 좀 쓰겠습니다. 즉, 그래, 옷의가 이렇게 있다면 딴 글자 만들 때는 요 사이를 이렇게 띄우고, 그래, 요 사이에 이제 만약에 말리자 음을 나타내는 걸 넣으면은, 그래, 요거는 속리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래, 겉과 속이 다를 때, 그래, 표리부동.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보면은, 그래, 겉으로 드러나는 언행과 속으로 가지는 생각이 다를 때, 그래, 표리부동 쓰는데, 만약에 이제, 그럼 말하는 거하고 행동하고 다를 때는, 그래, 언행불일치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보통은 언행일치라고 잘 쓰는데, 그래, 내가 어떤 학생한테 이제, 그래, 언행일치를 하신 분들은, 그래, 아주 옛날에 훌륭하신 분들이다 이러니까, 그래, 말하기를 언행불일치 해서, 아하, 그래서 학생들은 언행불일치 이런 뭐랄까, 용어에 좀 익숙해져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양두구육이든 표리부동이든, 그래, 이와 비슷하게 이제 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비슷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그래, 입에는 꿀같이 이렇게 달콤한 말을 하고, 근데 속에는 이제 뭐랄까 좀 원수같이 칼을 갈고 있을 때 그거를 구밀복검 하겠습니다. 그래, 입구, 그 다음에 꿀밀, 그 다음에 이제 배복, 그래, 배에는 칼을, 그래, 품고 있을 때 배복, 칼검, 그래, 구밀복검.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건 뭘까요? 그래, 이제 그래, 겉으로는 따르고 속으로는 배반하다. 그래, 그런 뜻을 품고 있을 때는 그래, 면종복배 하겠습니다. 우선 입구 꿀밀 배복 칼검 됐고, 면종복배, 그래, 남면 또는 그래, 겉으로는 그 사람 따르겠습니다. 그래, 조철종 따를종. 그런데 이제 속으로는 배복, 그래, 속으로는 그래, 이제 배반할 마음을 품고 있겠습니다. 등배, 등배에는 그래, 뭐랄까, 등지다 또는 뜻도 있고, 또는 어기다, 배반하다 하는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배반할 배, 그래서 면종복배, 그래, 이런 표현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표현도 있겠습니다. 이제 그래, 아주 낯가죽이 아주 두터워서 그래 부끄러움도 모른다 이런 거, 그래 얼굴 가죽이 두터워서 부끄러울 줄을 모른다, 그래 뻔뻔스러운 사람을 비유할 때 이때 이제 쓰는 말이 그래 이제 후안무치, 그래 얼굴 안, 그래 얼굴이 있는데 그래 이 얼굴은 아주 낯가죽이 두껍겠습니다. 그래서 두터울 후, 그래 두터울 후안, 그래서 부끄러움이 그래 부끄러울 치, 예, 부끄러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후안무치라 하겠습니다. 후안무치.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철면피도 있다 하네. 그래 얼굴 그래 낯가죽이 있겠습니다. 남면, 그 다음에 가죽피. 그래 낯가죽인데 그래 뭔가 쇠철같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쇠철자, 그래서 이제 철면피, 그래 낯가죽이 있는데 낯가죽은 낯가죽인데 그래 쇠처럼 두꺼운 낯가죽이라 해서 그래서 이제 철면피, 그래 뻔뻔스러운 사람을 비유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양두구육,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 그래 선정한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다. 또는 겉보기만 그럴듯하게 보이고 속은 변변하지 않는다. 표리부동, 그래 겉과 속이 같지 않다. 즉, 그래 속 다르고 겉 다르다. 겉으로 드러나는 언행과 속으로 가지는 생각이 다르다. 표리부동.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밀복검, 그래 입으로는 아주 달콤한 말을 하지만 그래 속으로는 그래 칼을 갈고 있다. 면종복배, 그래 겉으로는 따르지만 속으로는 그래 배반하고 한다. 후안무치, 그래, 얼굴 가죽이 그래 두꺼워서 부끄러울 줄은 모른다. 그래 뻔뻔스러워 부끄러움이 없다. 그 다음에 철면피, 그래 낯가죽은 낯가죽인데 그래 쇠처럼 두꺼운 낯가죽. 그래서 뻔뻔스러운 사람을 비유, 철면피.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